안녕하세요. 독일에 사고 나는 형 독학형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청 주셨던 내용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왜 우크라이나랑 러시아가 성탄절이 일월 칠일이냐? 바로 들어가죠 뭐. 예. 그 왜 예수님 왜 마구간에서 태어났다며요? 마구간. 그 구유에 막 누워있고 그렇잖아. 여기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여기 마구간 뭐 외양간 이런 데 아닙니다. 예, 그건 이제 우리 동아시아 생각이고, 원래 이 백인 평민들 실내에서 이 가축들이랑 같이 살았어요 원래. 그러니까 가축들이랑 같이 살면 따뜻하고 좋지 뭐. 이렇게 같이 살았어 이렇게. 그러니까 유럽은 딱히 이렇게 평민들 집 안에 이렇게 난방장치가 뭐 이렇게 대단하게 있지가 않았거든요. 뭐 닭이랑 살고 뭐. 예? 그러니까 아직도 뭐 얘네 이제 실내에서 뭐 개 기르고 뭐 고양이 기르고 그러잖아 왜. 여기, 여기 지금 이 집은 좀 사네요, 그죠? 뭐 여기 소랑 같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옛날에 뭐 이제 개 뭐 이제 마당에서 길렀지 뭐. 요새야 뭐 좀 이제 실내에서 기르지만, 그러니까 요새야 뭐 이제 유럽도 이제 실내에 닭 날라다니고 막 돼지나, 돼지랑 같이 자고 막, 어? 소 당나귀 같이 자고 막 이런 애들은 없지. 근데 아무튼 뭐 이제 예수님도 나름, 나름 귀한 집 아들내미다. 불쌍하게 생각할 필요 없겠죠. <laughs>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얘네 왜 성탄절 일월 칠일이냐. 그러니까 이 결론부터 말하면 물론 뭐 검색만 해도 나오겠죠. 근데 이게 달력 차이 때문에 달력. 우크라이나 정교회랑 러시아 정교회는 율리우스력 쓰고 로마 카톨릭은 그레고리력 씁니다. 그래서 그레고리 양력 쓰는 서유럽 카톨릭 지역 크리스마스 십이월 이십오일이죠. 우리도 뭐 그레고리 양력 그거 쓰니까 우리 뭐 이미 지났고. 근데 율리우스력 쓰는 우크라이나 정교회랑 러시아 정교회 지역은 이제 일월 칠일인 거죠. 내일인가요? 근데 이거 검색해서 나올 얘기나 하면 독학형 아니지. 그래서 이게 얽힌 얘기를 좀 정리해 볼게요. 기름기 쫙 빼고. 일단 이 달력들이 뭐가 다른지 일단 봐야 되는데, 율리우스력이랑 그레고리력. 일단 이거 두 개 다 양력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그냥 일반적인 양력은 그레고리력이고요. 근데 현재 스코어 이 두 달력이 십삼 일 차이가 나요. 지금 현재 우리가 쓰는 게 이제 그레고리력이라고 했는데, 여기 지금 아직 이천백 년 이월 이십팔일 안 됐잖아. 그러니까 십삼 일 차이가 이렇게 나는 거야. 이게 지금 우리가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을 때까지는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는 크리스마스가 일월 칠일이다. 아니 둘 다 양력이면, 아 양력이 왜 두 개야? 아 이거 간단해요. 원래는 이 로마 시대 때 그 율리우스 카이사르 있잖아. 이 형이 만들었던 율리우스력밖에 없었어요. 근데 천오백팔십이 년에 일오팔이, 예, 임진왜란 십 년 전입니다. 이 교황 그레고리오 십삼 세가 이 뭐 볼로냐 양반이었는데, 이 양반이 새롭게 날짜 세는 법을 정한 거야. 그러니까 그 이 형 이름 따서 이제 그레고리 력이 생긴 거지. 아니 여기서 이제 우리 이제 딱 드는 생각이, 아니 교황이 뜬금없이 달력 왜 바꿨냐 이거. 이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좀 복잡해집니다. 좀 잘 따라오셔야 돼요. 일단 이거 바꾼 이유가, 바꾼 까닭이 부활절 날짜 때문이었다.
우리야 뭐 이제 조로아스터교보다도 이제 오래되고 삼천 년 넘잖아요. 우리 그 무신론적인 지적 전통이. 어, 사실 이 그 동아시아 이십억 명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국민 대부분이 무신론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야 뭐 부활하든 재활하든 사실 뭐 관심 없지만 얘네 백인들한테는 이거 개중요해요, 부활절. 그땐 묻지마 더, 더 중요했고. 근데 이거 부활절 그거 어떻게 따지는 거냐면은 이게 또 나름 쉬운 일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때도. 그래서 이게 부르는 이름도 있어요, 부활절 따지는 법이. 라틴어로 콤푸투스인데 춘분 뒤에 여기 메뉴 이거 노란 게 이게 춘분입니다. 지금 춘분인 날, 천구백오십 년에 춘분이었던 날, 천구백칠십 년에 춘분이었던 날, 지금 그런 도표인데 춘분 뒤에 보름달 뜬 그 다음 첫 번째 일요일이야. 춘분 뒤에 보름달 뜬 그 다음 일요일. 그러니까 이 춘분, 어? 추분, 하지, 동지 이런 거 다 태양 움직임이라서 음력으로 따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양력으로 따집니다. 다 이런 거. 그러니까 춘분, 추분, 어? 하지, 동지 이런 거 다 양력으로 따진다. 그 초복, 중복, 말복 이런 거랑 똑같아요. 이거 그 잡절들도 어차피 다 그 양력으로 따지잖아. 그 뭐 입춘, 입하, 뭐 어? 입추, 입동 이런 이십사 절기도 어차피 다 양력이고. 그러니까 아무튼 춘분, 뭐 동지 이런 거 다 그 해의 움직임. 그러니까 이게 양력으로 따진다 원래. 처음에 그 로마 시대 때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이제 처음에 그 율리우스력 만들 때는 이 편의상 그냥 사 년마다 윤달 만들어서 이월 이십구일 이렇게 넣었거든요. 사 년마다 한 번씩 이거 파란 거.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때, 이때는 몰랐는데 이제 실제 일 년보다 달력상의 일 년이 더 이제 길어지는 거야. 이게 뭔 말이냐면은 집중하세요. 율리우스력의 한 해 길이가 정확하게 삼백육십오 일 여섯 시간이래요. 이게 천문학적으로 계산한 일 년보다 뭐 십일 분쯤 더 길대. 그러니까 율리우스력으로 율리우스 양력 딱 일 년 됐는데 이미 지구는 작년 그 자리를 이미 지나갔다는 얘기야. 이해 가십니까? 일단 삼백이십오 년에 유월에 니케아로 한번 가봅시다. 여기서 이제 지금 이제 여기 터키 이즈니크인데 이스탄불 옆에 여기서 로마 제국 콘스탄티누스 일 세 황제가 기독교 노인들을 다 모아놓고 니케아 공, 공의회를 열었어요. 그래, 이 그 요한복음에 써진 부활절이 춘분 뒤에 보름달 뜬 다음 첫 안식일이라며. 우리 로마에서는 율리우스력 쓰니까 율리우스력으로 그러니까 올해 그러니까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의회 삼백이십오 년 올해 삼백이십오 년 춘분이 며칠이냐? 예, 삼월 이십일일입니다. 폐하. 아, 오케이. 그 춘분 삼월 이십일일 정해. 춘분 삼월 이십일일이야. We are happy and understand. 이렇게 그냥 정했어요. 근데 이제 아까 말했듯이 율리우스력이 실제 일 년보다 더 길다며. 이게 뭔 말이냐면은 지구가 이미 태양 한 바퀴 돌아서 일 년 전에 그 자리에 왔어. 근데 달력은 아직 한 바퀴를 다 못 돌았다는 말인 거야. 율리우스 양력이 실제 지구 공전 주기보다 더 길다니까? 바꿔서 말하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율리우스 양력은 딱 일 년 됐는데 이미 지구는 그 자리를 지나간 거야. 지구가 달력보다 빠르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러니까 자, 이 율리우스력에는 그냥 꿋꿋하게 계속 삼월 이십일일 춘분 이렇게 써 있어. 근데 지구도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이제 계속 열심히 태양을 공전하잖아요. 근데 일 년이 지나 삼백이십육 년이 됐어. 니케아 공의 삼백이십오 년, 일 년 뒤에 삼백이십육 년. 율리우스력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속 꿋꿋하게 그냥 삼, 삼월 이십일일 춘분 이렇게 써 있지. 근데 지구는 이미 뭐야? 춘분점을 십일 분 몇 초 전에 이미 지나간 거야. 그럼 삼백이십칠 년에는 어떻게 돼? 삼백이십칠 년에는 이십이 분 몇 초 전에 이미 지구는 그 자리를 지나간 거야. 삼백이십팔 년에는 삼십삼 분 몇 초 전에 이미 그 자리를 또 지나간 거고. 그러면은 삼백이십구 년 사십사 분 몇 초 전, 삼백삼십 년 오십오 분 몇 초 전, 삼백삼십일 년 육십육 분 몇 초 전, 블라 블라 이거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구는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백이십팔, 백이십팔 바퀴를 돌았어. 아무 생각 없이. 율리우스력도 계속 꿋꿋하게 사백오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이 춘분이라고 써져 있어. 근데 이미 지구는 하루 전에 그 자리를 지나간 거야. 춘분점을. 지구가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돌기 때문에 달력이 못 맞춰. 더 빨라 지구가. 이미 지나갔다고. 할 수 없어 이거. 지구는 아무 생각 없이 계속 그냥 태양을 도는데 뭘. 자, 다시 백이십팔 년이 더 지납니다. 이제 서기 오백팔십일 년이 됐어요. 율리우스력은 그냥 계속 꿋꿋하게 삼월 이십일일이야. 춘분 딱 써있어. 근데 지구는 이미 춘분점을 이틀 전에 지나간 거야. 아무 생각 없이 열심히 돌잖아 계속. 자, 백이십팔 년 더 지나요. 그럼 칠백구 년도야. 서기 칠백구 년 계산해봤더니 당연히 율리우스력은 계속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삼월 이십일일 춘분 딱 써있잖아. 근데 지구는 춘분점 이미 사흘 전에 통과를 한 거야. 지구가 더 빠르다니까? 이렇게 계속 쌓여 이게. 쌓이다가 천오백팔십이 년도가 되니까 어차피 아는 사람들은 이거 뭐 뭔가 이제 병맛이나 좀 다 알고 있었지. 교황성하 이거 병맛인 거 혹시 아시죠? 그러니까 야 이거 모르겠냐 그러면 하고 율리우스력으로 삼월 십일일인데 어? 삼월 십일일인데 춘분점을 통과하더라고 지구가. 아니 콘스탄티누스 일 세 황제 때는 삼월 이십일일에 맞췄는데 지금 율리우스, <clears throat> 율리우스력이 삼월 십일일에 춘분점을 통과하더라니까? 아이씨, 그러면 달력에 율리우스 양력 거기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삼월 이십일일 춘분 이렇게 써있는데 기원전 로마 시대 때부터 이게 뭐야 그러면.
그래서 아니 그 신앙심이 중요하지 그 뭐 그 달력 좀 이상하면 어때 그냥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문제가 돼요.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거냐면은 이, 이런 식으로 계속 이 달력이 안 맞잖아? 그러면 수태고지일 자체가 웃겨져. 수태고지. 아니 어차피 사 세기 때 이미 그 교부 성 아우구스티누스가 춘분에 춘분 하나님이 성모 마리아한테 수태고지 했다고 했어요. 수태, 그러니까 임신, 임신 고지했다고. 수태 고지. 그 뭐, 그 우리 뭐 차압 고지서 막 이런 그 나라 왔다 할 때 그 고지서 그, 그 고지야. 그러니까 성모 마리아 이게 멍 때리고 있는데 대천사 가브리엘이 왔다며요. 그래서 축임, 즐임 이거 한 거야. 그러니까 그 마리아가 what? 이거 한 거죠. 네? 그러니까 뭘 후달려 하냐 마리아야. 임신 축하한다. 축임, 즐임 이거 한 거야. 그러니까 what? 네? 이거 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령 쏴주실 거다. 축임, 즐임 이렇게 간 거죠. 아니 이렇게 수태고지를 했어요. 실제로 대천사 가브리엘이 했잖아. 고지. 뭐 구두로라도 이제 한 거야. 근데 이게 하필이면 왜 춘분에 수태를 고지해야 되냐면은 고대 백인들은 춘분이 일 년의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살았거든요. 셈족 애들. 유럽 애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아홉 달 뒤에 구삼 이십칠, 그러니까 이백칠십 일 뒤가 십이월 이십오일 예수 탄생해줘야지 그날. 그게 딱 성탄절 딱 그 날이 딱 돼야 되는 거야. 이래야 그림이 나오잖아요. 마침 그날이 또 이제 우리로 치면 뭐 이제 동지야. 그냥 팥죽 먹는다. 팥죽데이. 도, 동양에서는 동지가 일월 일일이었거든요. 사실상. 지금 일일, 일월 일일 역할, 신정 역할 하던 게 옛날에 동지니까. 뭐 요 얘기도 언제 한번 뭐 영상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게 뭐 나름 치밀하게 세팅한 거야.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고흥의회 이 이후에도 그 예수 믿는 그 형들끼리 모여가지고 이거 나름 되게 이거 해요. 그러니까 이거 기껏 다 세팅을 해놨는데 여기에 맞춰가지고 기존 로마 시대 때 명절이라든가 이런 거에 예수님 관련 중요한 스케줄을 다 줄줄이 쫙 다 세팅을 끼워 넣었어요. 이게 교회력이야. 그래서 이렇게 딱 스케줄을 쫙 짜놓은 거야, 간지나게. 어, 온 세상에, 온 세상이 기다렸는데 예수님 태어난 거 솔직히. 근데 이제 이 그 교회력 이거는 이제 교회에 이제 다니는 애들이 지키는 스케줄인데 이거 걔네 입장에서도 일 년 시작 이런 거랑 상관없어요. 여기 지금 보시면 대림절이 맨 앞인데 이 그냥 그, 그냥 교회 스케줄 그냥 이벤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림절이 뭐냐면은 이거 뭐 Advent인가 뭐 그러는데 그 임하심, 대림, 임, 임하신다. 이거 오시는 거 임하심을 기다리는 기간이야. 사 주 기다려야 돼 이거. 그래야 성탄절이 와요. 그럼 이거 초 하나씩 켜진다고. 첫 번째 주에는 초 하나만 켜고 두 번째 주에는 초 두 개 켜고 세 번째 주에 초 세 개 켜고 마지막 주에 초 네 개 켜고 대림절 끝나면서 이제 바로 성탄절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일주일 하나씩 더 키는 건데 이게 일주일만 딱 기다리면 뭔가 그 뭐 좀 없어 보이지 않나? 일주일만 딱 달랑 기다리면 좀 뭐 어떻게 보면 또 살짝 싸가지도 없고, 그러니까 오 주는 좀, 좀, 그러니까 사 주가 딱인 거야. 이 얘기도 거의 한 백팔십 년 걸려서 이거 지금 정리한 얘기예요. 이 형들이 옛날에. 몇 주가 제일 간진 않아. 그냥 정한 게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세팅하느라고 얼마나 빡세는데. 근데 어어 하다 정신 차려봤더니 실제 지구가 춘분점 통과한 건 삼월 십일일 이미 지나갔는데 벽에는 등신같이 율리우스력에 걸려, 어? 등신같이 걸려있는 율리우스력에는 춘분 삼월 이십일일 이렇게 뭐 이렇게 딱 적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또 백이십팔 년 지나고 또 백이십팔 년 지나고 또 백이십팔 년 지나고 계속 지나면 지구는 계속 아무 생각 없이 열심히 태양 돌 텐데 이미 지구는 춘분, 춘분점을 지나간 지 한 달 전이면 율리우스력으로 이월 이십일일에 어? 그러면 지구는 이미 한 달 전에 춘분점을 지나갔고 삼월 이십일일에 율리우스력에는 꿋꿋하게 계속 삼월 이십일일 춘분 이렇게 써있을 거 아니야. 아니 막말로 율리우스력으로 이월 이십일일에 벌써 춘분점 지나갔다니까? 뭔 말인지 이해 가요 이거? 야, 이씨, 그러면 그 당시에 평민들이나 농민들은 달력 없어서 정확한 날짜까지는 몰랐지만, 아니 아무리 등신이라도 율리우스력이 춘분 삼월 이십일일 이렇게 써있, 써있어도 아니 실제 지구는 춘분점을 한 달 전에 이미 지나가서 율리우스력으로는 춘분인데 이미 개 더울 거 아니야. 아니 천문학적으로는 사월 이십일일인 거야. 아니 달력 율리우스력에는 삼월 이십일일로 돼 있지만 아니 날씨가 달라. 아무리 못 배운 평민들도 날씨는 구별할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아, 막말로 초안재도 밤낮 길이 다른 건 느껴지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가잖아? 그럼 나중에 율리우스력에는 삼월 이십일일 춘분 이렇게 써있는데 하늘에 해 막 밤 열 시까지 떠있는 거야 실제로. 이게 지금 파리 프랑크푸르트 여기 여기거든요? 이거 고위도예요. 나름 우리로 치면 이제 만주 끝이야. 여기 지금 요 흑룡강 막 여기야. 그래서 여기 지금 하지에 밤 아홉 시 넘어서도 그렇게 안 어두워요. 그게 춘분이야? 아홉 시까지 안 어두운 게? 실제 지구는 하지점 지나가고 있는데 그냥 병신들의 행성이지 뭐. 이거 바꿔야 돼. 더 늦기 전에. 이거 어차피 알만한 사람들 다 알고 있었고, 그래서 교황한테 이 갈무리 한번 하자고 한 거야 이때. 그래서 트리엔트 공의회에서 교황 그레고리우스 십삼 세가 그냥 달력에서 열을 지우고 춘분 날짜 땡겨요.
교황이 발표합니다. 여, 여기 지금 그 지금 사 일 다음에 십오 일이잖아요. 그레고리 달력 여기, 여기 십오 일부터 그레고리 달력이야. 교황이 발표합니다. 자, 주목. 이제 우리 달력 바, 바꿨어. 멍 때리지 말고 잘 들어. 자, 천오백팔십이 년 시월 십사 일 다음날 시월 오 일 아니야. 시월 십오 일이야. 시월 오 일 없는 거야. 시월 사 일 다음이 십오 일이야. 왜요? 아니 됐고 그냥 그렇게 할 거야. 콜? 인정? 자, we are happy ending. Understand? 따다. 그냥 열을 날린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갑자기 달력 바꾸니까 동방정교회 이 형들 지금 이 형들 이름도 오, 오사독스예요. 완전 꽉 막힌 원리원칙. 뭐야 저거 이씨. 저 새끼네 지금 지 맘대로네. 달, 달력에서 열흘을 날려? 뭐 저, 지, 아니 병신들이 저걸 뭘 갈아엎어. 다. 야, 요한복음에 써있는 것처럼 그냥 유대교회들 히브리력 그 메소포타미아 음력 그대로 그냥 어? 니산달 니산달 아까 히브리 달력으로 일월 역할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냥 니산달 십사 일 그냥 유태인들 파스카 축제 끝나고 그 첫 안식일 그 다음날로 그냥 부활절 고정하면 되지. 저 새끼는 뭐하냐? 달력을 열흘을 날리냐? 아, 요한복음에 써있다고. 그래서 그냥 동방정교회는 그냥 율리우스력 그냥 그 안에서 부활절만 그냥 음력으로 날짜만 오르락내리락 해요 지금도. 아니 그걸 뭘 고민을 해 이씨. 그냥 그것만 딱 숟가락으로 푸딩 딱 뜨듯이 어? 히브리력 얘, 정확하게 이제 얘는 메소포타미아 음력이죠. 그날만 딱 따면 되지. 그래봐야 어차피 다 그 어간 안에서 움직여 사실. 사월 초나 오월 초나 어차피 다 한 끗 차이인데 뭐 다 그 안에서 한 달 안에 안, 안에서 이거 음력이라. 아니 이맘때 그냥 대충 부활했다 이렇게 하면 되지 뭘 토를 달아 그거를. 아니 부활이 중요하지 날짜가 중요하냐 그러면? 아 부활 좀 아무 데나 하면 어때? 왜 부활한 초를 재지? 이단이야? 반면에 로마 카톨릭은 좀 더 정확하게 춘분에 초점을 맞췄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거 어쩔 수가 없어. 그쪽에 켈트족 애들 있잖아. 켈트족, 뭐 프랑스, 스코틀랜드 얘네, 또 게르만족 새끼들, 뭐 그 어, 독일, 막 네덜란드, 막 덴마크, 뭐 영국, 뭐 스웨덴, 노르웨이 얘네. 얘네는 음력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 있긴 있는데 이게 뭔 말인지 잘 몰라 애들이. 아 주교들이 몇 번이나 그때도 설명했을 거 아니에요. 야 음력이라는 게 있어. 근데 애들이 너무 헷갈려해. 근데 또 이 새끼네는 켈트족, 게르만족 얘네는 또 춘분을 귀신같이 따져요 또. 그래서 아이씨, 야 그냥 춘분에 고정해. 그냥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해버린 거야. 양력에다가 이걸 때려 박은 거야. 그러니까 양력 버전 이 점 영이 나온 거예요 지금. 그레고리력이 그 아까 그 형, 그 그레고리우스 십삼 세 그, 그 형이.
이해되신 거죠? 자, 이, 이게 그 아직도 율리우스력을 쓰니까 우크라이나 정교회, 러시아 정교회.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우리 죽을 때까지 일월 칠일인 거예요. 지금 우리 쓰는 양력 그레고리력으로 보면. 아니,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도 남들처럼 다 이렇게 그레고리력, 양력 다 써요. 근데 이, 이 정교회 이 형들, 종교 이 형들만 율리우스력을 아직도 쓰니까, 아, 오사독스하니까요. 그러니까 아직도 개, 어, 이게 십이월 이십오일인 거야. 지금 우리 현재 일월 칠일인데 내일. 봐봐, 이거, 이거 이 얘기가 그럼 어디까지 가는 거냐면은, 자, 봐봐. 그레고리 양력으로 일월 일일, 그러니까 우리 지금 양력 일월 일일, 그리고 일월 칠일, 내일이죠? 이게 율리우스 양력, 율리우스력으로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이라고 했잖아요, 내일. 그러면 지금 우리 쓰는 그레고리력, 요걸로 일월 십삼일이 율리우스력으로는 일월 일일 거 아니에요. 십삼 일 느리다며. 그러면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런 데서는 일월 일일부터 지금 우리 달력 일월 십사일까지 쭉 넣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일월 십사일에 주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치워요, 얘네. 이제 그게 끝이야. 슬라브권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사실 새해 나무 의미가 좀 더 큰 거죠, 사실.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보자면. 아, 그리고 얘네 이 형, 이 그 슬라브족 얘네 그 우크라이나랑 저 뭐야, 이 러시아, 이 산타클로스 아닙니다. 이게 러시아 말로 이 제드 마로스라고 이 서리 할아버지예요. 서리 할아버지. 그러니까 이 보니까 역할은 뭐 우리가 아는 산타클로스랑 같아요. 이게 뭐 애들 뭐 선물 주고 막 그러는데 이 순록 썰매 안 타요. 이 형은 이제 말 끄는 이제 썰매 타지, 말. 지에드 마로스. 예. 슬라브 전설에 이제 나왔던 형인데 슬라브 신화에서 이제 서리, 서리를 이제 의인화했던 것 같-, 같아요. 지금 이거 보면 이렇게 왜, 아, 왜 백인들 왜 신석기 시대 때부터 얘네는 애니미즘, 그 자연숭배 이거 그거 믿었잖아. 한 최근 한 천오백 년, 그러니까 이 차 사이에. 그러니까 유럽이 이게 중동에서 중동 사막에서 온 종교, 이거 기독교 믿어서 이제 이, 뭐 이렇게 단일교, 단일신을 이제 믿는 거지만 유일신을. 슬라브 신화에서는 이 키 작은 노인네더라고요. 이게 뭐 회색 수염에. 그러니까 슬라브 농부들도 왜 옛날에 왜 그 뭐 그 겨울에 뭐 눈이랑 서리 많이 내리면 뭐 풍년 든다 뭐 이런 게 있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에드 마로스 아까 그 양반, 그러니까 조상신 숭배 전통이랑 결부된 걸로 이제 보이는데 여기에요 지금 카스트라마.
여기 지금 그 니즈니 노브고로드 여기 있죠? 예, 그 월드컵, 월드컵 그 개, 개최 도시였잖아요. 왜 그 우리랑 스웨덴이랑 붙었던 거기 그 니즈니 노브고로드. 그러니까 여기랑 그 모스크바랑 삼각형의 여기가 그 카스트라마 지역입니다. 여기 전승 같아요. 그 아까 그 형 제드 마로스. 그러니까 그 여기 또 이 꾸띠아라고 하는 이 꿀죽, 꿀죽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뭐 보리 태워가지고 이제 꿀이랑 건포도 이제 섞은 건데 요새 뭐 쌀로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슬라브권에서 이게 성탄절 전에 이제 주로 먹어요, 이걸. 근데 꾸띠아가 이제 조상신한테 올리던 제수 음식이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조상신 전승 파트 요 부분은 이제 적어도 좀 슬라브권이 기독교화 되기 전일 테니까. 예, 그래서 적어도 좀 천이백 년 정도 좀 그 지난 얘기 아닌가 대충. 그리고 이 산타크로스 코디가 사실 코카콜라가 만든 거잖아요. 근데 이게 그 제드 마로스 저 형은 이제 하늘색 롱코트야. 좀 더 고급지죠. 이거 <laughs> 좀 보면 이게 좀 주교들 입는 그 주교복 같고. 그 알렉세이 미헤예프라고 하는 이제 러시아에서 유명했던 문학평론가 겸 이제 언어학자 형님이 있어요. 이 형님. 근데 한 두어 달 전에 도-, 돌아가셨죠. 근데 이 형님 말로는 그 슬라브족한테 하늘색, 하늘색이 되게 고귀한 태생을 상징하는 색깔이래요. 아, 우린 그냥 하늘색이 그냥 애매한 색이지만, 그러니까 그 뭐 푸른 피가 흐른다 뭐 이러면은 이게 뭐 귀족 계급 출신이라는 거를 뭐 뜻하기도 하고, 뭐 소련 시절에는 뭐 하늘색이 막 머나먼 땅 개척하는 뭐 낭만적인 얘기를 연상시키고 막 이랬대요. 그래서 뭐 누군가한테 뭐, 어, 되게 막 간절하고 찬란한 소망이 있다. 그러면 그 푸른 소망 뭐 이렇게 얘기한다며, 왜 그 러시아 애들은. 그러니까 이제 아무튼 이제 그래서 이제 제드 마로스 저 형님 롱코트도 이제 같이 하늘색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냉전 시대 때문에 이제 뭐 미국 막 서유럽 뭐 코카콜라 이런 거 이제 오염이 이제 안 된 거지. 근데 그 이 제드 마로스 이 형님 뭐 원래는 이제 이런 형태였던 것 같아요. 이 회색 수염에. 근데 그 스니에구로치카라고, 스니에구로치카, 스니에구로치카. 이 손녀가 있어요. 이, 이 손녀 얘랑 같이 다닙니다. 얘, 얘 손녀 스니에구로치카. 그러니까 이 그 요새 자본주의가 이제 이 스니에구로치카가 점점 이제 애가 커요. 애가 점점 크면서 이제 좀 육감적인 금발 슬라브 미녀로 이제 많이 설정이 됩니다. 점점점. 그러니까 뭐 요새 뭐 하긴 뭐 코로나십구라 가지고 뭐 모스크바 거리 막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있었던 그 제드 마로스 삐끼 애들 좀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스니에구로치카 판초고들도 많았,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슬라브족 문화 그 고향, 예, 이게 사실 이제 우크라이나입니다.
그러니까 그 뭐 우리 뭐 장, <laughs> 장모님의 나라죠. 그러니까 그 지금이야 뭐 이제 우크라이나가 이제 필리핀 같은 이제 가난한 나라가 돼서 그렇지 슬라브족의 정체성이 시작된 곳은 우크라이나 들판이랑 드네프르 강이다. 없는 식재료가 없는 나라죠. 우크라이나, 동유럽의 프랑스. 예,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